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지혜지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집 거실에 나와 있는 예쁘게 플랜테리어로 장식되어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장 가쪽에 있는 이 아이는 유포르비아랍니다. 식물 카페에서 들어왔는데 저희 집에 온 지는 이제 일 년이 넘었어요. 화분갈이도 한번 해주어야 할 시점인 것 같은데 겨울 동안에는 잎이 더 나진 않았고 여름에는 잎이 얼마나 무성했는지 이 화분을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옆으로 막 이만큼씩 올라와서 제가 가지치기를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근데도 지금 저렇게 늘어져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겨울 동안에는 그렇게 잠시 성장을 못 멈추는 듯 보이더니 지금은 가까이서 보면 꽃망울이 이렇게 터져나오고 있는 상태랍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귀엽죠? 음, 이렇게 꽃망울이 지금 올라오는 중이고, 봄, 아무래도 봄을 이제 조금씩 식물들이 먼저 직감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미니 테이블로 제가 넘어가 볼게요. 지금 햇볕 때문에 역방향으로 보면 새까맣게 나와서 제가 이쪽으로 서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아이는 옆에 보이는 큰 유포르비아를 제가 물꽂이를 해서 꽂아 놓은 건데, 얘네들도 지금 이 화분에서 지금 한 육 개월 가까이 지금 살아오고 있는 상태예요. 여름에 아마 크게 풍성하게 번디지 않을까 기대 중이고요. 여기 조그만하게 있는 아이, 우리 신랑 정말 흙이 있는 곳이던 뭘 먹고 나면 씨를 아무데나 콕콕 꽂아서, 이 아이도 감이랍니다. 단감을 먹고 꽂았는데 이렇게 지금 씨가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안 그래도 제가 블로그에 여기 단감이 지금 씨를 새싹이 났다고 제가 글을 올렸더니 단감을 한번 키워보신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이 감나무가 다 이제 크는 데는 칠 년 정도 키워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키우고 난 후에도 원래 감처럼 큰 게 아니라 앵두처럼 조그만한 감이, 이름이 뭐였더라? 염, 염가? 염가라고? 조그만한 감이 열린대요. 먹지는 못하고 감나무가 작아서 수형을 잡아, 잡으면 정말 예쁘게 잘 가꿀 수 있는 나무라고 하더라고요. 칠 년 동안 제가 키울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옆에 뒤에 보이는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? 보시면 제가 블로그로 소개는 많이 해드렸는데, 네, 맞아요. 스피아민트입니다. 향기가 엄청 상큼한 스피아민트. 차로도 정말 좋죠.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넝쿨처럼 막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성질이 있더라고요. 화분에서 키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화분갈이 엄청 풍성하게 있었는데 제가 다 이렇게 다듬어서 잘라서 화분, 화분 한번 정리를 했는 상태고요. 지금 보면 요렇게 요렇게 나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 줄기 보이시죠? 여기 줄기가 지금 꽈리처럼 요렇게 가쪽으로 아마 타고 있었나 봐요. 여기도 그렇고 지금 여기도 그렇고 아마 속속속속 봄이 되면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한 번 더 옆으로 풍성하게 늘어뜨려져 있는 스피아민트 넝쿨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블루베리 나무 가지치기를 하고는 혹시나 물꽂이가 될까 해서 <laughs> 꽂아놔 봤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어, 귤, 귤나무로 착각할 수도 있을 정도로 제가 뭐 어떻게 얘기를 해드려야 되지? 동백꽃이에요. 동백꽃. 동백꽃 나뭇잎 있고 동백꽃 지금 꽃 망울이 지금 서 있는데 귤 박스 선물을 받았었을 때였어요. 그 박스 안에 귤나무 잎양 얘가 들어있었거든요. <laughs> 정말 제주 일 년살이 한 게 거기서 한껏 빛을 발했다고 아무리 봐도 이게 동백나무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물꽂이를 해서 이게 뿌리 내리는 게 성공할까 해서 제가 꽂아놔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보이시나요? 끝에 정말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. 이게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뭐 어쨌든 물꽂이가 지금 성공입니다. 성공이 되었고 나중에 이 아이는 따로 제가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려고요. 동백꽃도 본의 아니게 키우게 되었네요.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이 아이들 미니선인장 오인방입니다. 귀엽죠? <laughs> 이 아이들도 저희 집에 온 지는 지금 한 육 개월, 칠 개월 정도 되는 것 같고 여름, 늦여름 언, 언제쯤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. 마트에 이렇게 여섯 개가 졸업이 있는데 얼마나 귀엽던지. 지금 미니 선인장은 제가 물을 주는 건 한 삼 주 이십 일에 한 번꼴로 지금 주고 있고, 처음 왔을 때보다 키도 많이 자라고 살도 많이 애법 쪘어요. 그리고 지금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
선인장 오인방은 제가 따로 시간 내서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봐 드릴게요. 각기 이름도 특징도 다르거든요. 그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미니 은목서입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새잎도 나고 있고, 왔을 때 하얀색 꽃망울이 얼마나 예뻤던지 꽃나무에 좀 흰색 눈이 내린 것처럼 예뻤었거든요. 미니 은목서도 지금 꽃은 졌지만 가까이서 가면 향기가, 달콤한 향기가 많이 난답니다. 향기나무로 저희 집 거실에 향수로 지금 자리매김 중이에요. 예쁘죠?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제가 씨앗을 심어서 키우고 있는 로즈마리랍니다. 로즈마리는 처음에 날 때 아마 이렇게 뭐 이렇게 고정대를 꽂아가지고 수형을 잡아줬어야 됐나 봐요. 제가 처음 키워보는 로즈마리라서 몰랐는데 지금 얇은 가지들이 벌써 목질화는 되었고요. <laughs> 목질화가 되어 있는 로즈마리가 꽈리처럼 뱅글뱅글뱅글 꽈리를 타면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<laughs> 수형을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 나무, 아쉬운 대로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꽂아서 수형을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, 로즈마리 뒤쪽에 있는 이 아이는 귀엽게 생긴 이 아이는 파인애플 가이 오, 이오난사랍니다. 이오난사. 이오난사는 어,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를, 먼지와 수분을 먹고 자라는 아이래요. 물 주기는 제가 음, 한 이분, 이 아이도 선인장이랑 똑같아요. 한 이십 일에 한 번 꼴로 컵에 물을 담아서 한번 폭 담았다가 삼십 분 있다가 꺼내주는 식으로 지금 키우고 있고요. 뒤쪽에 뿌리가 있는데 뿌리로 물을 먹진 않는데요. 지금 여기 나 있는 잎사귀로 물과 먼지를 먹고 자란다고 하고요. 먼지를 먹는다고 해서 공기 청정, 먼지 청정 뭐 그런 음, 별명도 갖고 있더라고요. 근데 작아서 먼지 먹기 정도로 <laughs> 큰 건 아니고 지금 왔을 때보다 많이 컸어요. 근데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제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블루베리 나무랍니다. 어, 뒤로 조금 가야겠다. 커서. 어, 보이시죠? 블루베리 나무. 음. 가지가 예쁘게 잘 자랐죠. 가지치기를 지금 한 상태고요. 어, 가까이서 보면 요렇게 지금 동글동글하게 지금 망울이 져 있는 여기 이 부분이 꽃이 나고 열매가 맺는 부분이고요. 요 바로 앞에 있는 이렇게 얇고 뾰족한 순들이 나 있는 여기는 여기 보이죠? 끝이 뾰족하게. 여기는 잎사귀가 나는 가지예요. 블루베리는 가지마다 열매가 열리고 잎사귀가 열리는 가지가 따로따로 있더라고요. 이 가지는 열매 맺는 가지, 잎 나오는 가지. <laughs> 저도 키우면서 알게 되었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음, 늦가을에, 늦겨울이 아니다. 이제 어, 겨울 십이월 중순쯤인가? 그때서야 이제 블루베리 잎들이 낙엽이 막 지고 예쁜 모양을 잡았었거든요. 블로그에 제 글이 있는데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예뻤던지요. 그리고 이제 사월쯤 되면 아마 예쁜 꽃망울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다시 영상을 담아드려야 될 것 같고, 블루베리 꽃이 얼마나 예쁜지 보시면 아마 다들 키워보고 싶으실 거예요. 주위에서 엄청 탐내했었거든요. 작은 하얀색 복주머니 같이 정말 예뻤었거든요. 이렇게 이른 아침 저희 집에 있는 거실 플랜테리어를 또 맡아서 <laughs> 자리하고 있는 식물들을 잠시 보여드렸어요. 재미있게 보셨나요? 하나하나 쏙쏙들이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어, 지난번 영상과 이번 영상으로 해서 저희 집에 있는 식물들을 다 보여드렸어요. 아차! 식물 말고도 보여드릴 게 또 있는데 저희 집에는 예쁜 어항에 구피들도 살고 있답니다. 구피를 키운 지도 지금 꽤 시간이 되었죠. 제가 한 육 개월 된 것 같은데 키우면서 알게 된 노하우나 팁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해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글로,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